못살게 굴기, 귀찮게 굴기, 마루 귀찮게 굴기, 마루 귀찮게 굴기. 반디는 또 여기 오고. 마루 귀찮게 굴기, 마루 귀찮게 하기. 하니는 어디 갔을까? 우리 하니는 어디 갔을까? <clears throat> 우리 하니는 어디 갔을까? 하니는 어디 갔을까? 하니야, 하니야, 하니야. 마루 귀찮게 하기. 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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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게 하기. 가만히 있는 마루 귀찮게 하기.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귀찮게 하기. 아니야.
하니 안 올려나 보네. 오는구나. 하니가 아빠 목소리 들었어. 그럼 하니야 일로 와. 일로 와. 하니도 일로 와. 하니 일로 와. 이쪽으로 와. 하니. 하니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일로 와. 응. 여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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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하니가 왔으니까 또 마루가 또 쭈쭈배로 오겠지? 아니야, 거기 있어. 하니 거기 있어. 마루 오지 마. 마루 오지 마. 마루 안 돼. 마루 안 돼. 마루 안 돼. 마루 오지 마. 마루 거기 있어. 마루 안 돼. 마루야, 마루야. 잡았다. 마루 잡았다. 안 돼. 하니한테 또 쭈쭈배로 올라 그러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있어. 하니만 여기 있어. 또 슬금슬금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있어. 마루 이 자식.
재밌어? 하니가 웬일로? 하니가 지도 갖고 노는구나. 하니가 지도 갖고 놀아. 그랬구나. 아빠는 몰랐네.
우리 하니가 쥐도 갖고 노는구나. 몰랐어요. 아빠도 몰랐어요. 하니가 놀고 싶어요. 우리 하니가 여왕마마 하니가 놀고 싶어요. 하니가 놀고 싶었어요. 하니 쥐 어디 갔어? 쥐. 쥐 어디 갔어? 쥐. 우리 하니가 쥐를 갖고 놀아요. 쥐를 갖고 놀아요. 한 마리 더 있지롱. 다 놀았어, 하니? 다 놀았어? 응? 다 놀았어? 다 놀았어요. 우리 하니 벌써 쥐 다 놀았어요. 쥐 다 놀았어요. 하니야, 마루가 또 왔다. 피해라. 하니야, 피해라. 쌤이 짖는 소리 나지? 그지? 길고양이 지나가나 보다. 쟤 저렇게 짖는 거는 길고양이 지나가는 거야? 길고양이 지나가는 거야? 놀라지 마. 계속 하세요. 자, 자.
왜? 자꾸 쌤이 거슬러? 눈곱 떼야 되네. 눈곱 떼고, 눈곱 떼고. 주주이 먼저 하고, 이형 거슬러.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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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자, 아빠 무릎이 좀 좁지? 그치? 한 방에 안 되지? 네가 커진 거야. <clears throat> 네가 커져서 그래. 됐다. 됐다. 하니는 어딨어? 하니? 하니? 어딨어? 마루? 하니? 봐, 하니는 부르면 오지. 그치, 하니? 하니, 하니? 옆으로 올라와. 응, 올라와. 올라올 수 있어. 올라와. 좀 좁아도 올라올 수 있어. 올라와. 일로 와. 너무 좁아? 너무 좁아요, 하니. 하니, 하니, 하니.